공장이고.
동물 아니야, 동물.
저 개울에서 꽤 먼 것 같은데.
근데 갑자기 들여닥치니까 사무실에 모든 직기구고 서류고 하나도 없어요.
지금은
십여 년 동안
이거 사업을 십 년 넘으셨나?
십이 년 차.
십이 년 차?
직장 생활 하다가 뭐 실제 그, 어, 월급 생활 하다 보면 뭐 좀 낫겠지.
아, 그랬구나. 늦게 시작했.
월급 생활을 한다 생각하고선 한 게
사장님 힘냅시다. 예, 예, 뭐.
예, 예.
또 도움 주시는 분들과 같이
예, 예.
아빠도 아빠도
그렇죠.
자, 힘냅시다.
어, 알겠습니다.
예?
예.
예.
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또 많은 봉사단체가 와서 도움을 주신 거에 대해서도 너무 감사하고 그걸 힘입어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